모범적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장로님을 알고 있습니다. 그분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처럼 보여 부자가 되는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. 저는 부자가 되려고 열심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십일조를 더 많이 드리기 위해서라고 대답했습니다. 십일조를 더 많이 드려 하나님의 복음 사업을 받들고 더 많은 돈을 벌어 가난한 이들을 돕기 원하는 신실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항상 마음 놓고 더 많은 재물을 맡기십니다. 디모데전서 6장 10절입니다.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. 돈을 사랑하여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목표가 되면 하늘에서는 더 멀어지지만 하나님과 가난한 이들을 위해 돈을 벌면 하나님의 축복이 따릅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